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초래하는 저성장, 자동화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 정부 부처가 더욱더 빠르고 능동적으로 산업 변화에 대, 대응해야 합니다. 자동화 기술이 확산되고 아이티 기술과 에이아이 산업이 발달함에 따라 앞으로 제조업을 중심으로 수많은 업종과 일자리가 없어질 것입니다. 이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혁신 성장을 통한 미래 먹거리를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장관님께서도 백 일 취임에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경제의 주인공은 사업장의 구십구 퍼센트, 근로장의 팔십팔 퍼센트인 중소기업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특히 일자리의 뿌리이자 근간인 중소기업들은 세계 경쟁력 속에 있는 강소기업으로 키워내고 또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진 벤처 창업가들이 도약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또한 글로벌 무한 경쟁 시대에 내수 시장의 한계를 극복하고 일자리 창출을 선출하기, 일자리 창출을 선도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중소벤처기업의 해외 진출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한번 띄워주시죠. 장관님 혹시 어, 그 할리 데이비슨의 화면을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혹시 이 할리 데이비슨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또 애플이라는 모두가 아는 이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단순히 오토바이, 스마트폰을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할리 데이비슨은 자유, 애플은 혁신을 파는 회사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현재 밀레니얼 세대라고 하는 저를 포함한 또래 세대들은 전 세계 청년들의 칠십 퍼센트가 구매 결정의 가장 큰 요소가 바로 브랜드의 스토리라고 꼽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구매력이 가장 노-, 높은 이 밀레니얼 세대들, 특히 전 세계 인력시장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고 온라인 구매에서도 삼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해외 판로를 개척하면서 이 물건이 성능이 더 뛰어나다, 가격이 저렴하다 라는 것으로는 더 이상 경쟁력이 될 수 없습니다. 비티에스가 성공한 이유도 어쩌면 그들의 음악과 노래도 물론 좋지만 너 자신을 사랑하라 라는 그 메시지가 많은 전 세계인들에게 공감을 얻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그 이어령 교수님께서 인터뷰하신 것 중에 과거에 물건 장사를 했다면 앞으로는 마음 장사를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기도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 정부에서 뭐 브랜드 K라는 것을 통해서 중소기업의 가치를 통합적인 브랜드로 만들려고 이제 케이콘이나 마마 같은 굉장히 혁신적이고 진취적이고 저는 효율적이고 최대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이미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더 추가드리고 싶은 것은 급성장하고 있는 이런 인터넷 또한 에스엔에스, 유튜브 같은 시장에 있어서 그들이 법률적, 회계적, 재정적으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이나 시설이 굉장히 부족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청년 벤처, 청년 창업에 있어서 이 부분에, 이 부분들을 그 안에 카테고리에 넣고 함께 상생적으로 네트워킹을 하고 또한 그들의 노하우를 공유함으로써 집단적 경험으로 축적이 되는 것이 본 의원은 좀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장관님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답변은 한꺼번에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그 워킹맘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무엇보다 장관님께서도 워킹맘이시고 그 마음을 가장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갓 돌이 지난 아이를 집에 두고 이렇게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요. 아침에 출근하고 또 아이를 어린이집에 데려다 놓고 유치원에 데려다 놓고 워킹맘들은 아주 정신없이 하루를 보냅니다. 요즘은 라떼 파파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어머니만의 그 육아의 용어가 아니라 한 손엔 라떼를 들고 한 손엔 유모차를 들고 아이의 등하원을 돕는 아버지도 있습니다. 제가 그 보건복지부에 따른 보육 실태조사에 따랐더니 어린이집을 선택하는 것의 가장 큰 이유가 이십삼 점 구 퍼센트가 거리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직장 근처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있다면 부모들이 마음 놓고 아이를 맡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문재인 정부에서도 직장 어린이집 설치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 어린이집이 있는 사업장은 상시 근로자 오백 명, 또 상시 여성 근로자 삼백 명 이상을 고용하는 대기업이 해당이 됩니다. 즉, 직장 어린이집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는 특히 중소기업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의 양극화가 저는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남성과 여성을 떠나서 아버지와 어머니, 부모가 모두 아이를 맡길 수 있는 회사 근처에 그런 장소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은 보육 정책입니다. 특히 부모가 마음 놓고 일을 계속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단순히 복지 정책이라고 하기보다는 중소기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필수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보건복지부가 육아정책연구소에 의뢰 실시한 이천십팔 년 보육실태조사에 따르면 영 세에서 오 세 영유아를 둔 부모의 삼십오 점 구 퍼센트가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을 꼽았고 또 부모의 만족도가 가장 높은 것은 사 점 삼칠 점으로 직장 어린이집이었습니다.
중소기업에 종사하는 워킹맘, 라떼파파들이 부담 없이 양질의 보육 환경이 제공되는 직장 어린이집에 자녀를 맡길 수 있도록, 또한 중소기업이 하나의 중소기업 안에 하나의 어린이집을 설치하지 못한다면 중소기업이 밀집돼 있는 지역에 근로 환경 개선과 우수 인력 확보로 이어질 수 있는 공동 육아 시설을 마련한다면 중소기업의, 중소기업의 경쟁력도 높아지고 상생 발전도 할 수 있게 크게 기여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장관님께서 관계 부처들과 논의하셔서 좋은 대안을 꼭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두 가지 제가 질문드린 것에 대한 거에 대한 장관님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스토리가 있는 브랜드가 중요하다는 말씀, 네, 그 굉장히 소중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우리 혁신 중소기업들의 해외 판매와 관련을 해서 어, 여러 가지 질의를 해주셨는데, 네, 저희가 파, 실태를 파악한 것도 혁신 중소기업들이 가장 어려움이 해외의 판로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국토방송 생중계 하기로 돼 있거든. 응? 근데 이거를 저 자기 알려주라고.
판매망. 어, 그래서 저희가 브랜드 K라는 것을 만들었고요. 그 공동 브랜드를 통해서 어, 정부가 아, 사실은 그 판로를 지원해 주는 거죠.
우리 우리 티비에 두 시에 국토방송 생중계한다는 거야. 여기 산자위 생중계한다고.
그래서 지금 지적하신 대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좀 더 더 활발하도록 활발한 어, 지원책을 마련하겠다는 답변 드리고요.
음, 음. 문자로 달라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 중소기업의 직장 어린이집 문제. 어, 이것은 어, 뭐 고용부의 통계이긴 합니다만은 어, 이천십팔 년도에는 천사백오십억 원 정도 이제 지원이 나갔고, 올해도 천육백이십억 원의 지원이 나갔고, 어, 중소기업 직장 어린이집 설치비와 관련돼서는 사십육 개소가 지원이 현재 나갔습니다. 그런데 많이 부족한 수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지적하신 대로 공동 중소기업들이 공동, 어, 육아 어린이집을 좀 설치를 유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좀 더 더 노력을 하겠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중소기업 가운데 직장 어린이집을 설치 운영하는 기업의 경우에는 성과 공유 기업으로 지정이 돼서, 어, 여기에 대한 또 혜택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어, 지원책을 좀 더 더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